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입니다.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들 죽은 자 가운데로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믿는 것이, 말씀을 기억하고 그 약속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주어지는 그 순간을 이겨낼 수 있을, 있는 것이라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의 삶을 살았습니다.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감당하지 못했던 그 순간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 자신들을 들어볼 때에 우리는 무엇라 말했습니까? 무엇라 그 순간을 고백하며 하루의 잠을 청했습니까? 아브라함은 우리의 삶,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고 우리의 똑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다만 우리와 조금 달랐던 것은 무엇이냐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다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백세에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전에 말씀하시죠. 너, 너 자손으로 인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 바다의 모래알 같이 큰 민족을 너에게 줄 것이다, 이룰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 생길 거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그 모든 것들을 이어갈 그 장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삭이었습니다. 이삭이 태어났을 때 그는 그 말씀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이삭이 자라나면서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그에게 어려운 때가 있었는데 그때가 어디냐면 바로 시험 받을 때였습니다. 그 시험은 지금도 우리가 상상해 보면 어떠한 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그런 것을 시킬 수 있을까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은 그것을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코자 그에게 말씀하신 거였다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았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그것을 모릅니다. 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그걸 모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약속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그 시험의 진정한 뜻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시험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보기를 원하는 그 하나의 테스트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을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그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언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코자 하셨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승천하는 그때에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보고 있느냐? 내가 본 그대로 다시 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으로 이겨나갈 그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하니라. 여러분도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내가 이겨나가야지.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이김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그 말씀 단어들이 있습니다. 약속받을 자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내 자손이라. 그것을 이삭이다. 그리고 능히 하나님이 능히 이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우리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하루의 삶은요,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감사의 조건이 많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의 말씀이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승리자로 또 이 전쟁, 전쟁과 같은 이 삶 속에서 내가 다 승리하여 노, 놓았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믿고 살아가게 하여 달라고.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픈 자들은 그 아픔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음의 위로가 필요한 자들은 그 위로를 위해서, 또 군대에 있는 아들을 위해서, 또 사업을 준비하는 직장을 준비하는 자녀를 위해서, 또 모든 삶 가운데 기도 제목을 주신 그 기도 제목 가운데 우리는 오늘도 살아갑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라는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베푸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에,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탄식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며 또 우리가 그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한다라는 것, 그걸 잊지 마시고 오늘도 승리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이 아브라함처럼 그 시험을 이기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도 하루의 삶 가운데에 수많은 일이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믿음을 잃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진정으로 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참 많은 일들이 또 우리에게 있었고 또 오늘 삶 가운데에 수많은 사람을 만나며 또 여러 가지 삶 가운데에 아버지의 환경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기억합니다. 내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담대하게 하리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갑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긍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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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으로 감사의 아버지 기도를 드리는, 오늘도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걸어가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오늘도 경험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업장, 직장과 아버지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진정으로 그 기도 가운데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